안녕하십니까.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지현욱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 주제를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수소 누출과 환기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발표를 드리려고 주제를 잡았는데, 본 컨퍼런스와 주제가 잘 맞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청중분들에게 업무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는 수소 관련 연구를 하기 위해서 수소 인프라 클러스터를 조직을 하였습니다. 21년부터 조직하였고, 저도 해당 클러스터에 포함되어서 수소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수소 누출과 환기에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였는데, 그 과정에서 조사했던 선행 연구 사례와 그리고 저희가 연구했던 내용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클러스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수소 인프라 클러스터, 그 전에 먼저 저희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은 7개의 연구 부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21년도부터 최신 연구 트렌드에 발맞춤과 동시에 다학제적인 연구를 하기 위해서 6개의 클러스터를 추가로 조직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이 수소 인프라 클러스터는 수소 인프라 관련 연구를 전담을 하고 있는데, 저희 연구원 내에서 수소 관련된 연구를 하려면 반드시 이 클러스터에 소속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연구본부와 해당 클러스터를 겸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된 연구 목표는 이제 수소 도시 인프라와 관련된 모든 분야의 연구를 전담하고 있고요. 주요 분야를 보시면은 수소 에너지 시스템과 화재, 폭발 및 폐기물 회수 및 자원화를 이용하여 수소를 생산하는 분야까지 총망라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수행하고 있는 연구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소도시 기반시설의 안전 및 수용성 확보 기술 개발이라는 연구과제를 수행하고 있는데, 이 해당 과제의 최종 목표는 수소도시를 구성하기 위해서 수소 공급시설이나 저장시설 이런 것들이 도시 내로 접근하기 위해 주민의 수용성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해당 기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소도시의 설립 조건은 말씀드린 대로 수소 공급시설이나 저장시설 그리고 충전시설 이런 것들이 도시 내로 인접해야 되는데, 주민들의 어떤 안전에 대한 그런 반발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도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것을 이제 주민의 수용성이 낮다고 하는데, 이 수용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수소 저장 시설을 지하화하기 위한 설계 기술, 그리고 지상에는 수소 충전 시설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이 이제 본 연구 기준으로 본다면은 LPG의 대략 한 2.5배, LPG의 한 2.5배, 그리고 LNG의 한 대략 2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보아 상당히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화 에너지와 착화 온도가 굉장히 낮은 편인데, 이것으로 보아 이제 폭발이 쉬운 기체라고 볼 수 있고, 연소 범위 또한 4에서 75%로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 폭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험한 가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은 이 기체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대기 중으로 쉽게 부유되고 빠르게 부유되고 빠르게 확산되기 때문에 생각만큼 폭발이 잘 일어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이 수소와 관련된 연구가 왜 이렇게 활발히 일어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바로 탄소 중립을 위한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Greenhouse gas emission에 대한 그 전 세계 배출량을 이렇게 살펴보시자면, 이렇게 표에 보시면은 에너지 분야에서 73%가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산업 분야에서 대략적으로 한 24%가 이제 배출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동수단 분야에서 16%, 그리고 건물 내 에너지 사용 분야에서 17%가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즉, 전체 분야에서 골고루 탄소가 배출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소라는 것이 연료전지와 결합이 되면은 여러 분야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게다가 효율이 상당히 높은데, 보통 화력발전소 효율이 40% 내외로 보는데, 이 수소 연료전지의 전력 생산 효율도 한 40% 내외로 보여지고, 그리고 열병합 발전을 한다면은 95% 이상의 효율까지 기대할 수 있는 상당히 효율이 높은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소에 대해서 이제 저희 연구원에서 환기 및 누출에 대한 환기 연구를 진행하였는데, 이번 슬라이드부터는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수소 자동차 누출에 대한 연구 사례입니다. 연구 방법은 CFD를 이용하였습니다. 그리고 SUV 차량이고 이제 뒤쪽에 수소 탱크가 적재되어 있는데, 여기에 직경 1.4mm의 누출 구멍이 생기고 이제 거기서부터 누출이 일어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이제 SUV 차량이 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외부 공기를 이제 빨아들이고, 그리고 트렁크 방향에서 이제 외부로 배출이 되는 형태의 환기 시스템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외기를 흡입하는 장치들은 이제 왼쪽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총 4개의 흡기 시스템이 있는데 상단에 front vent가 있고, 그리고 중간 하단에 센트럴 벤트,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 두 개의 벤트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이 4개의 벤트 시스템을 오른쪽의 표와 같이 이제 그 벤트량을 조정해서 총 5개의 시나리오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이렇게 모델링 결과를 이제 도식화했는데, 위에서부터 시나리오 A, B, C, D, E 이렇게 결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시뮬레이션 A, B, C에 대해서 보시자면은 시뮬레이션 A에서 C로 갈수록 이제 붉은색이 점점 증가하는데 수소 농도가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입니다. 먼저 세로축을 말씀드리자면은 폭발 가능한 기체의 부피가 자동차 그 내부에서 이제 차지하는 비율을 이제 그 세로축에 표시하였는데, 먼저 환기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지 않는다면은 그 내부에 그 폭발 가능한 기체의 부피 비율이 거의 80%까지 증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 C, B, A로 증가할수록 이제 환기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그 부피 비율이 굉장히 10% 이하로 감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아래 또 그림을 보시면은 시뮬레이션 D와 E에 대해서 이제 그 모델링 결과를 도식화하였는데 이 두 가지 부분은 약간은 특이합니다. 다시 앞쪽에 그 표를 보시면은 시뮬레이션 D 같은 경우는 front vent, 그러니까 운전석에서 상단 부분에 있는 벤트에서만 흡기가 일어난다는 가정을 하였고, 시뮬레이션 E 같은 경우는 front vent를 제외한 아래의 나머지 3개의 부분에서만 흡기가 일어난다고 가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결과를 시뮬레이션한 결과 시뮬레이션 D, 그러니까 front vent에서만 흡기가 일어나는 경우가 훨씬 더 안정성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 결과로 보자면은 차량 수소 연료전지 차량을 운전하는 도중에 연료 탱크에서 비록 누출이 발생하더라도 차량 내부의 어떤 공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다면은 위험성이 상당히 줄어들 수 있다, 거의 위험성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 4개의 그 벤트 시스템 중에 front vent 시스템이 어떤 위해성을 저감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스 2 수소 선박에 관련된 그 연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똑같이 CFD를 이용했고요. 그리고 해당 선박은 오른쪽 상단에 보시는 바와 같이 모델링이 되었습니다. 총 크기는 세로 30m, 가로 10m의 크기고, 그리고 선박의 지붕 쪽에 보시면 vent stack이 마련되어 있고 수소 탱크가 꼭대기에 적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1층에는 이제 수소 연료전지와 그리고 승객 칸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1층의 어떤 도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도면을 살펴보자면은 제일 뒤쪽에 그 환기구가 마련되어 있고, 그 앞쪽에 연료전지 전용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컨트롤 룸이 있고, 또 그 앞에 승객실이 있습니다. 이 해당 승객실은 150개의 승객을 앉을 수 있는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 전용실을 보자면은 이제 검은색 원 글씨로 원 숫자로 1, 2, 3, 4, 5가 되어 있는데, 해당 포인트가 수소가 누출되는 포인트를 표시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해당 번호에서 차례대로 1번부터 5번까지 수소가 누출된다는 가정을 이제 모델링하였고, 모델링한 결과가 오른쪽 하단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그림부터 이제 1번에 넘버 1번에서 이제 누출이 된 경우, 그 바로 밑에가 넘버 2번에서 누출이 된 경우, 그리고 순서대로 3번, 4번, 5번에서 누출이 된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해당 누출에 대한 수소 농도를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컨트롤 룸에 그 관측 포인트 2개, 그리고 승객실에 객실에 관측 포인트 2개를 지정하여서 농도를 직접적으로 이제 살펴본 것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래프입니다. 자연환기만 있는 상태에서는 컨트롤 룸에서 거의 약 10초 만에 수소 농도가 100% 가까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환기에다가 기계식 환기가 더해진다면은 그 옆에 있는 그래프와 같이 수소 농도가 거의 0% 가까이에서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델링 결과를 보시면은 수소 연료전지 전용실에서 주로 벽 쪽과 그리고 모서리 쪽에서 이제 농도가 높은데, 이 해당 공간에 수소 센서를 설치한다면은 이 모서리 쪽과 그리고 벽 쪽에 설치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승객실에 객실에 환기구를 설치하는 경우도 모델링을 했었는데, 그쪽에 환기구를 설치한다면은 수소가 환기가 되기 위해서 객실로 오히려 유입이 되고 객실의 수소 농도를 올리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따라서 이 모델링 결과에 따르면은 객실에는 환기구를 설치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 같지 않고, 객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누출이 되자마자 객실의 문을 닫아서 수소 기체가 유입되는 것을 막는 것이 더욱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스 3 터널에서의 수소 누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당 연구는 CFD와 이제 실험을 동시에 진행했습니다. 그 터널은 총 대략 78m 정도의 길이에 그 가운데에 수소 차량이 이제 세워져 있고 해당 차량에서 수소가 누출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수소 누출 시나리오는 이제 수소 탱크가 총 70메가파스칼의 압력으로 이제 되어 있고, 이 누출 탱크에서 30초간 누출이 되었을 때 터널 내부에서 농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측을 했습니다. 아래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 세로축이 폭발 가능한 기체의 총 부피를 이제 의미하는데, 이제 최초 누출되고 나서 30초 동안은 가파르게 폭발 가능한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30초 이후에는 이제 누출이 멈추면서 또한 가파르게 낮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실험을 한 내용인데, 이 실험을 통해서 이제 수소 누출을 시험을 했고, 이제 그 결과와 CFD 모델링 결과를 이렇게 validation 한 결과 상당히 잘 맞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결과를 이용해서 리스크를 산정했는데, 그 리스크 산정한 결과를 일반 가솔린 차량과 비교한 결과 수소 차량을 운전한다고 해서 터널 내부에서의 사고에 대한 위험성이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특별히 높지는 않다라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케이스 4, 차고에서의 수소 누출입니다. 이 연구도 역시 CFD를 이용해서 연구를 했고, 그리고 해당 차고는 총 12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차고 내부에 두 개의 기둥이 있고, 그 기둥 사이에 또 가운데 보시면은 제트팬이라고 기계식 환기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여기서의 누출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 그림에서 제일 끝에 있는 부분에서 끝에 있는 차량에서 이제 누출이 일어나는 시나리오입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표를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차고의 문 같은 경우는 매우 작은 틈을 남겨두고 이제 모두 닫는 경우와 그리고 완전히 오픈하는 이 두 가지 경우를 선정을 했고, 그리고 수소 누출의 경우는 누출량 Q를 기준으로 최대 10배까지 이제 상승시키는 그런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계식 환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20, 40, 60 세제곱미터 per min 이렇게 변화를 시켜가면서 이제 모델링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차량에서 이제 수소가 누출되는 것을 이제 모델링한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차량의 아래쪽에서 수소가 누출이 되고, 이제 수소 기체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거의 누출과 동시에 그 천장으로 이제 확산이 되는 것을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소가 누출된 지 20분에서 한 30분 정도가 지나면은 아래 보시는 그림과 같이 거의 모든 차고의 모든 영역이 이제 수소로 가득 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계식 환기를 한 것과 안 한 것, 이런 것들을 이제 비교한 결과가 이제 오른쪽 그래프에 보이시는데요. 만약에 기계식 환기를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이제 차량 차고 내부의 이제 농도가 거의 한 80% 가까이 이제 솟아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만약 아래 그림처럼 기계식 환기를 이제 도입을 한다면은 거의 0% 가까이에서 이제 수소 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케이스 5는 이제 가정용 연료전지 전용실에서의 수소 누출입니다. 해당 연구는 이제 아래 그림과 같이 직접 수소 연료 전용실을 만들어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부피는 25세제곱센티미터고요. 수소 공급압은 한 2에서 5바 사이로 이제 조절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보이시는 그림이 이제 해당 전용실을 이제 도식화했는데, 양쪽 벽면으로 이제 환기구가 총 각각 2개씩 해서 총 4개가 있는데, 그 환기구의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용실 가운데에 수소 연료전지를 이제 위치를 시켰고, 이제 거기서 누출이 되도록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전용실 내부에서 강력한 환기를 위한 공기 흐름을 만들 수 있도록 팬을 설치를 하였습니다. 이 연구의 그 안전관리 기준은 유럽의 ATEX limit에 대해서 이제 그 관리를 했는데, ATEX limit에 따르면은 수소 연료전지 전용실은 존 2에 해당합니다. 이 존 2에 해당하는 안전관리 기준은 폭발 하한 한계의 50% 수준으로 가스 농도를 이제 유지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수소에 적용을 한다면은 이제 수소의 폭발 하한 한계가 4%이기 때문에 2% 아래로만 이제 유지를 한다면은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용실의 그 수소 농도가 2%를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가 이 연구의 그 어떤 안전관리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를 이제 아래쪽 표에 이제 쭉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 왼쪽 아래 표를 보시면은 먼저 환기구가 이제 열리거나 닫히거나 하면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놓았고, 이제 그에 따라서 수소 누출량이 40, 40, 90, 180 이런 식으로 이제 180 리터 per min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를 시켰는데, 먼저 40 리터 per min을 보시면은 이 경우에는 환기구만 있더라도 이제 전부 거의 모든 케이스에서 안전관리 기준이 2% 농도 아래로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소 누출량이 이제 증가하기 시작하면은 환기구만으로는 2%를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표를 보시면은 이제 환기팬이 작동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환기팬이 작동되게 되면은 이제 수소 농도를 2% 이하로 낮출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경우에서 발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환기팬의 경우는 이제 효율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한 개를 작동하기도 하고 두 개를 작동한 경우도 있는데, 한 개와 두 개를 작동한 경우에 결과상으로 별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이 연구에서 권유하는 거는 한 개, 그 두 개를 작동하는 것보다 한 개를 작동하는 것이 어떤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더 낫다라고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케이스 6 가정연료전지 전용실인데, 이거는 저희 한국건설기술실은 그 그림과 같이 연료전지 전용실을 모의를 했고, 이렇게 제작을 했고, 이제 크기는 가로 1.8m, 세로 2.2m, 높이 2.9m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료전지는 이제 내부에 위치를 시켰는데 그 모형을 위치시켰습니다. 그리고 수소의 공급은 외부에서 파이프를 끌어와서 하단의 정중앙에서 상부를 향해서 이제 누출이 되는 형태로 이제 모의를 하였고, 그리고 환기구는 전용실이 상단에 이제 각 벽면에 한 개씩 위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환풍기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13,000m per min의 이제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성능을 낼 수 있는 환풍기를 설치했는데 이 성능을 조절할 수 있게끔 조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환풍기는 이제 흡기용으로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누출 시나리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수소가 이제 지속 누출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상단에 그 중앙에 있는 센서에서 농도가 1%가 초과하게 되면은 이제 차단 밸브가 작동을 하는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급 압력과 누출구 크기를 조절해서 누출량을 보시는 바와 같이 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환풍기를 이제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하고, 그리고 환기 팬을 작동하기도 하고 또 양을 좀 더 줄이기도 하는 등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실험을 시행하였습니다. 먼저 환기팬의 영향을 보시면은 환기팬이나 환기구가 모두 다 작동하지 않았을 때는 전용실 내부의 농도가 대략 한 50% 가까이 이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환풍기가 작동하게 되면은 대략 25% 수준으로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환기팬과 누출량의 상관관계를 볼 수가 있는데, 이제 가로축이 이제 그 누출이, 가로축에서 가로축은 알파로 나타내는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누출이 많고 왼쪽으로 갈수록 이제 누출이 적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1에 접근할수록 이제 환기가 잘 된 것이고, 그리고 0에 접근할수록 환기가 안 된 경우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케이스를 이제 이 그래프에다 찍어 보니까 대략 환기팬의 환풍량이 그 수소 누출량의 20배 정도, 그러니까 알파가 0.05 정도 된다면은 환기 효율이 대략 50% 정도의 효율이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알파 값이 0.01, 그러니까 대략 100배 정도가 된다면은 이제 환기 효율이 대략 80% 정도까지 이제 상승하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다음은 환기구의 성능입니다. 이제 환풍기를 가동하지 않고 이제 환기구만 이제 열었을 경우에는 대략 농도가 한 25%에서 30%, 아니, 30%에서 한 35% 사이로 이제 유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이제 막대 그래프에서 환기를 전혀 안 했을 때와 그리고 팬만 작동했을 때, 그리고 환기구만 작동했을 때 이 세 가지 경우를 비교하였는데, 당연히 이제 성능은 환풍기 쪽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제 다만 누출량이 적을 때보다 많을 때 환풍기의 성능이 더 좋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제 차단 밸브를 작동했을 때의 수농도를 이제 도식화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차단 밸브는 수소 농도가 1%가 되면은 바로 작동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가 누출되자마자 바로 거의 차단 밸브가 작동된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수소 농도가 한 대략 16% 정도에서 피크를 찍고 곧바로 급격하게 이제 낮아져서 대략 한 4%, 3%에서 4% 사이에서 유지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해당 연구 결과를 이제 종합을 하자면은 전용실에서의 상단과 중단 같은 경우는 이제 환풍기나 환기구, 차단 밸브 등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하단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 자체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상부로 이제 부유되기 때문에 농도 자체가 워낙 낮게 나왔습니다. 다만 하단의 농도 자체도 이제 상부의 농도가 줄어듦에 따라서 이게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것이 관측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풍기와 이제 환풍기, 환기구 그리고 차단 밸브 이제 세 개의 조합으로 이제 환기 성능을 시험한 결과 이제 차단 밸브의 그 성능이 가장 좋았고, 다만 전용실 전체의 어떤 농도를 균질하게 줄이기 위해서는 차단 밸브뿐만 아니라 추가로 환기팬이나 혹은 환기구를 함께 설치한다면 더 도움이 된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다음은 최종 결론입니다. 터널이나 차고, 전용실 같은 경우는 어떤 공간의 내부 구조가 좀 심플하기 때문에 환기구나 환기팬의 어떤 성능이 매우 이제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동차나 선박 같은 경우, 선박 같이 어떤 내부 구조가 복잡한 경우에는 환기구나 환기팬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용실의 경우에는 이제 누출량 대비 환기팬의 성능이 이제 100배 이상이 되면은 이제 수소 농도 저감 효율이 대략 이제 80% 정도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 성능 같은 경우는 차단 밸브나 환기팬 혹은 환기구를 함께 설치하면은 더욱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전용실 내부의 어떤 수소 농도를 균질하게 줄일 수 있다라는 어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연구를 이렇게 작년에 수행을 했었는데 앞으로는 급속 환기나 이제 복합 환기 시스템을 추가적으로 연구할 예정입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